대전광역치매센터 치매예방운동법 서서하는 맨손 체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 자세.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양손은 허리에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걷기. 양팔을 앞뒤로 움직여 주시면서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머리 박수, 손끝을 머리에 대고 여덟 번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박수, 어깨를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복부 박수, 복부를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 박수, 엉덩이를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팔 밀기. 준비. 오른팔부터 시작합니다. 오른팔을 밀었다가 제자리, 밀었다가 제자리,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선으로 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팔 밀기. 왼팔을 앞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선으로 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발 걷기. 양손을 허리에 두고 다리를 모아줍니다. 오른발부터 오른쪽으로 갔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오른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걷기. 왼발부터 왼쪽으로 갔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왼발 걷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V자 걷기 오른쪽. 먼저 제자리에서 하나, 둘, 셋, 넷 걸으신 다음에 오른발부터 V자로 나가시면서 박수, 박수, 손허리 박자에 맞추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V자 걷기 왼쪽 왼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발부터 하나, 둘, 셋, 넷. 왼발, 오른발, 손허리 박자에 맞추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발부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 그리기 다리부터 설명드릴게요. 먼저 오른쪽으로 두 번 이동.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팔은, 양팔도 오른쪽부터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반대 원을 그려줍니다. 팔하고 다리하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그리기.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온몸 가다듬기, 호흡하기. 양손을 손바닥을 위로 오게 하고 숨을 들어 마시면서 위로 올리셨다가 손바닥을 아래로 후. 호흡을 들어 마시면서 올렸다가 내쉬면서 아래로 후. 양팔 벌려 호흡하기. 손바닥을 위로 보이게 하시면서 호흡을 들어 마셨다가 내쉬면서 후. 한 번 더 위로 호흡을 들어 마셨다가 내쉬면서 후.
지금까지 치매예방운동법 서서하는 맨손 체조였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동작을 음악에 맞추어 따라해 보세요. 자, 준비.
자, 지금까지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